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기도에 말씀해 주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여호수아 6장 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하나님께 말씀 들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여리고성이 함락이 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죠. 무너지고 라합과 그의 가족들을 제외한 모든 것들을 진멸하는, 그리고 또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저주를 선포하는 내용이 오늘 6장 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무너뜨린 방법을 보면요, 오늘 8절부터 20절 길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는 그 장면입니다. 하루에 몇 바퀴를 도나면 한 바퀴밖에 안 돌아요. 예. 그리고 뭐 제사장들이 앞서가고 법궤는 뒤를 따르고 나팔을 불고, 근데 백성들은 뭐 하고 있어요? 조용하고 있죠. 예. 소리를 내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 바퀴 돌고, 그걸 6일 동안 하는 겁니다. 6일 동안 그렇게 매일 아침같이 일어나서 한 바퀴씩 돌고, 그리고 마지막 7일째 되는 날에는 7바퀴를 돌고 소리를 지르는 거죠. 근데 이런 명령에 따라서 딱 하는 장면 가운데에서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요, 14절인데요. 물론 둘째 날이지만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읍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그리고 마지막 한번 같이 한번 14절 그 마지막 부분 엿새 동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아멘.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 그냥 돌고 와서 쉬고 돌고 와서 쉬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이게 상식적이지 않단 말이에요. 어쩌면은 그 도는 과정 가운데 여리고성에서 성 위에 있던 사람들이 비웃었을 수도 있고, 저게 뭐 하는 짓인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매일 소리 없이 돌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고 소리 지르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거다. 듣도 보도 못한 방법이잖아요. 이런 방법이 어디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성을 무너뜨린다면, 뭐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어떤 기도의 제목, 이제 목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건축을 앞두고 있다, 아니면 뭘 사야 된다 그러면 거길 도신다고 하더라고요. 여리고성 <laughs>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돌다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이게 듣도 보도 못한 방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합니까? 순종해요. 예, 순종해요. 순종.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이 하시도록 그 사람들이요 방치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아유 무너뜨릴 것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요, 하나님 이 성을 우리가 정복해야 되니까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돌아왔단 말이에요. 한 바퀴 뭐 하나님 쉬셨으니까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럼 뭔가 또 방법을 강구하든지 그런 내용들도 없어요. 열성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나서지도 않아요. 그저 그냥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죠. 왜요? 그게 승리의 공식이니까. 지금까지의 삶을 보면, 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의 삶의 여정에서 봤을 때 승리의 공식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다는 거죠. 세상의 방법도 아니고요, 나의 방법도 아니고요, 내 지혜도 아니고요, 내 능력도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아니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죠. 내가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뭐 가만히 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며. 그러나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참 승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참 승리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더하지도 말고 덜하지도 말고 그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오늘 새벽에 기도하시는데 하나님이 어떤 음성을 들려주신다거나 하나님이 어떤 마음의 감동을 주신다면 그냥 주신 그 감동 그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귀한 승리를 누리며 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설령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일과 그런 일들이 내 눈앞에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요, 그거는요 눈앞에 내가 원하는 승리, 성공 그게 보이지 않아도요 하나님 앞에는 뭐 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눈앞에 여리고성이 무너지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대로 이렇게 뜻대로 순종하면요 하나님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성공한 거란 말이에요. 그거 하나만으로도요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거 하나만으로도요 우리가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요, 23절에서 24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 명령에 따라서 두 정탐꾼이 라합과의 그 약속을 이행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다 끄집어냅니다. 23절 보세요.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이게 이끌어냈다는 것이 어디에서 이끌어냈다는 얘기예요?
여리고 성이잖아요. 여리고 성 안에 라합의 집이 있었잖아요. 물론 끝자락에 있다고 설명은 되어 있지만 거기에서 뭐 한 거예요? 나온 거란 말이에요. 다 나온 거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여리고 성 밖에, 어디 밖에요? 여리고 성 밖에 나왔을 때 비로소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완전히, 아니 무너뜨린 게 아니고 완전히 불사를 수 있었단 말이에요. 여리고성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명령하신 그대로 완전히 파괴되고 그 안에 있던 모든 것까지 잿더미가 되었단 말이죠. 그 안에는요, 지금 이 라합과 그 일가 친척들이 나왔던 것처럼 그 집에는 모르겠어요. 얼마나 큰 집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유숙할 정도였으면 그래도 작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 뭐 한 거예요? 다 뭐 하고 온 거예요? 내버려 두고 온 거란 말이에요. 예. 뭐 얼마나 갖고 왔겠습니까? 사람들이 갖고 온다고 하면. 아니 뭐 바리바리 싸갖고 다 갖고 왔을까요? 그러지 못했을 거라 같아요. 그냥 살아있는 것들이라고 표현한 걸 보니까 뭐 모르겠어요. 가축이 있었으면 가축은 갖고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갖고 나올 수 있는 게 얼마나 되었겠냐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요 거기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왜? 들어가면 뭐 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들이 그 안에 있는 것들을 포기하지 않으면요, 뭐 하는 거예요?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들을 포기하고 나오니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가 신앙의 여정으로 가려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과거의 죄의 유혹을 죄의 습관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버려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포기해야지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구원의 길을 간다면 이전 것은 지나간 거예요. 예, 돌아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도요, 예, 물론 구원에 대한 부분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에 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나를 따라오려면은 뭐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게 뭐겠습니까? 아니, 자기 부인뿐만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거라고 얘기를 하세요. 이전에 있던 모습들 버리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고 새롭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죠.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거기에 미련을 두었다면, 미련을 두고 거기에 남았다면 여지없이 다 죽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미련을 두지 않고 나왔을 때, 그들의 부르심에, 그들의 이끌림에 따라 나왔을 때 비록 그것들은 다 불살라질지 모르겠지만 그들에게는 새로운 삶이 주어지잖아요. 새로운 삶이. 지금 신년 축복성회에서 첫째 날 온누리교회 박성수 목사님 와서 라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라합이요, 예수님의 뭐 가운데 들어가요? 족보 가운데 들어가잖아요. 족보 가운데. 만약에 그 안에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족보는 무슨 웬 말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죠. 우리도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것을 포기하고 쉽지 않죠. 세상의 욕심을 우리가 어떻게 포기하는 게 쉽겠습니까? 그러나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미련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세상 것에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직 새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 그 뜻대로요 우리가 살아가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요, 이 라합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족들이 구원받잖아요. 물론 구원은 다 개별적으로 주시는 거죠. 내가 영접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믿지 않으면 그 구원이 임하지 못하죠. 당연한 거죠, 그거야. 그런데 라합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영향권에 있던 그 라합의 영향권에 있던 사람들이요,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나 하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이 구원받고, 나 하나로 말미암아 우리 친척이 구원의 길로 들어오게 되고, 나의 자녀들, 이웃들, 그래서 정말요 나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만큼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이것만큼 더 귀한 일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롯이 구원받았던 것처럼, 또 신약에 보면은 고넬료 한 사람을 통해서 그의 가정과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세례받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처럼, 나 한 사람을 통해서요 나와 연결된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구원의 길로 이렇게 인도함을 받게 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나 때문에, 아유 저 사람 때문에 난 교회 절대 안 갈 거야 가 아니라, 나 때문에 야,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는 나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저 사람이 믿는 그 예수님을 나도 한번 믿어봐야 되겠다 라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의 우리의 삶이 되길 정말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에 기록된, 특별히 오늘은 라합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 우리도 라합처럼 우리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을 따라 살면 안 됩니다. 세상을 쫓아 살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에게는 하늘나라가 있다는 것, 귀한 천국이 있다는 것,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향해 살아가는 삶의 모습, 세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되고 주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귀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